아몬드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7가지 음식, 건강을 위해 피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몬드 좋아하시나요? 고소하고 바삭한 식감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기특한 녀석이죠. 그런데 아몬드를 아무 음식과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소화장애부터 심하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아몬드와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몬드에 숨겨진 비밀 함께 파헤쳐 볼까요? Let's go. 첫 번째, 신맛 나는 음식과의 조합. 아몬드와 오렌지, 레몬 같은 감귤류를 같이 먹으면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NO, 감귤류의 강한 산성 성분이 아몬드의 지방과 섬유질, 소화를 방해해서 복부 팽만, 가스가 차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비타민C는 아몬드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다고 하니 감귤류와 아몬드는 따로따로 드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요거트 위에 아몬드 뿌려 먹는 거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유제품과 아몬드는 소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유제품의 카제인 단백질이 아몬드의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다고 하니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다른 조합을 찾아보는 게 좋겠죠. 세 번째, 시금치, 비트와 함께 먹으면 아몬드는 옥살레이트 함량이 높은 편인데요. 시금치, 비트 같은 고옥살레이트 음식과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옥살레이트는 칼슘과 결합해서 결석을 만들기도 하고 칼슘 흡수를 방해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아몬드를 먹을 땐 케일이나 양배추 같은 저옥살레이트 채소랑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네 번째, 정제당과 함께 먹으면 디저트에 아몬드 올라간 거 너무 맛있잖아요. 초콜릿, 그래놀라바, 페이스트리. 하지만 당분이 많은 음식과 아몬드를 같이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어요. 아몬드의 건강한 지방이 당 흡수를 늦춰주긴 하지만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대사 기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건강한 간식을 원하신다면 당분 적은 다크 초콜릿과 아몬드를 조합해보세요. 다섯 번째, 대두 제품과의 조합. 두부, 두유, 된장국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대두 제품에는 피테이트라는 성분이 있어서 아몬드의 풍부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아몬드도 피트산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답니다.
대두 제품을 좋아하신다면 아몬드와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는 게 좋겠어요. 여섯 번째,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트레일 믹스, 감자칩, 프레즐 같은 간식들. 아몬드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죠. 하지만 이런 짠 음식들은 고나트륨 가공식품이라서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아몬드를 더 건강하게 즐기고 싶다면 소금 없는 견과류나 다크 초콜릿, 건과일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술과 함께 먹으면? 술안주로 아몬드 많이 드시죠. 그런데 아몬드와 술은 대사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 알코올은 이뇨 작용을 촉진해서 아몬드 소화에 필요한 수분을 부족하게 만들고 탈수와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게다가 두 음식 모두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도 있답니다. 술을 마실 땐 신선한 과일이나 가벼운 샐러드와 함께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몬드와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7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평소에 아몬드랑 같이 드시던 음식이 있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